기업인 이름을 단 도서관 건립 예정, 위치와 명칭에 대한 논란. 부산 북항 지역에서 기업인 이름을 붙인 도서관이 건립될 예정입니다. 이 지역은 현재 대규모 재개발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해당 기업인은 이백억 원을 기부하여 도서관을 건설하기로 하였고, 부산시는 이를 기리기 위해 도서관에 그 기업인의 이름을 붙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프로젝트의 상징성과 위치 문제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부산의 국제무역항인 부산항에서 진행 중인 대규모 재개발 프로젝트에 따라 도서관이 기업인 김병주 엠비케이 파트너스 회장의 이름을 따서 건립될 예정입니다. 김 회장은 개인 자금 이백억 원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그의 기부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도서관에 그의 이름을 붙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도서관 이름을 개인 이름으로 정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부 의견은 이러한 명칭이 재개발 프로젝트의 성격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의 건립 위치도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된 위치는 부산의 중요한 근대 유산인 항구부두였기 때문에 문화재 훼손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북항 일 단계 친수공간인 문화공원을 새로운 건립 장소로 정하고 기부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부산시 의회에서 이 결정에 대해 다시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설계가 완전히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한 결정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부산시는 도서관 건립이 기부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며 장소와 명칭에 대해서는 기부자와 추가 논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